엄청난 크기로 세계를 놀라게 한 태블릿이 있었으니 바로 이천이십이 년 출시된 삼성 태블릿 s8 시리즈 중 가장 크기가 큰 십사 점 육 인치의 s8 울트라인데요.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지만 출시된 지 반년이 넘은 상품평에는 이런저런 불만평도 많은데요. 탑파이브가 상품평의 반응을 모아 모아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점보다는 단점을 먼저 말하는 리뷰어. 그래서 광고 홍보가 여지간히 안 들어오는 사 년차 헝그리 리뷰어 탑파이브입니다. 오늘은 출시하자마자 어마어마한 크기로 화제를 모은 삼성의 갤럭시탭 s8 울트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처음 티비 광고에서 이 제품을 보았을 때 아니 저 무지막지한 태블릿은 뭐지 하고 충격을 받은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쿠팡에서는 로켓 배송으로 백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군요. 불과 삼월 출시 가격이 백삼십칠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이십만 원 이상 가격이 내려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구입을 원하시면 영상 설명란 링크로 가격 확인 후 구입하시고요. 저는 육 개월 이상 상품평을 모아 모아 분석해서 특히 단점을 중심으로 정리해서 여러분이 사도 괜찮은 제품일지 깔끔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도 상도의라는 것이 있으니 까기 전에 장점부터 갑니다. 첫째, 십사 점 육 인치 대화면. 태블릿 중에서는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는 대화면을 가지고 있죠. 태블릿은 손에 들고 가까운 거리에서 시청하기 때문에 큰 화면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어 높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또 화면은 엄청 크지만 s8 시리즈 중에서 가장 두께가 얇은 오 점 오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점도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둘째, 슈퍼 아몰레드가 적용된 화질. 에스팔의 기본형은 일반 엘시디가 적용되었지만 s8 플러스와 울트라에는 삼성의 슈퍼 아몰레드가 적용되어 휴대폰이나 노트북처럼 정말 쨍하는 화질을 보여줍니다. 더구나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도 지원해서 화면 움직임에 따른 어지러움도 덜하죠. 셋째, s펜. 사실 태블릿 시장에서는 아이패드가 성능면에서 한 수 위인 것은 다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 에스팔이 출시되면서 아이패드를 넘어섰다는 기능이 있는데 바로 S펜입니다. 반응도 엄청 빠르고 필기감도 뛰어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애플펜은 십육만 원에 별도 구입해야 하지만 S펜은 기본 포함이고요. 성능도 뛰어나기 때문에 필기를 하거나 그림 그릴 용도라고 하면 아주 충분한 경쟁력이 있습니다. 더구나 s8 울트라는 대화면을 가지고 있어서 인강을 보면서 또 교재까지 띄워놓고 옆으로 동시에 화면을 띄워 필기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이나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제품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넷째, 노트북 대용. 사용 용도에 따라서는 노트북 대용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로 키보드와 마우스만 연결해놓고 삼성 덱스를 사용하면 마치 피씨처럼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 덱스의 기능이 점점 향상되면서 좋은 평가가 많아지는 추세라는 것도 주목해야 합니다. 넷째, 기타 장점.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기 때문에 저장 메모리를 최대 일 테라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폰이나 노트북 등과의 호환성도 무시 못하죠. 동기화를 해놓으면 마치 하나의 기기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 또 폰 화면을 태블릿에 띄워놓고 사용할 수도 있고 노트북의 세컨 모니터로 써도 아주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기 간의 데이터 전송도 너무 편리하죠. 이제 카톡으로 사진이나 파일 옮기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화면이 큰 만큼 만 천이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탑재했는데요. 배터리도 정말 오래가면서 고속 충전도 잘 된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자, 장점은 이 정도로만 정리하고요. 이제 본 게임인 단점 바로 가시죠. 첫째, 양날의 검, 큰 화면입니다. 십사 점 육 인치의 큰 화면이 이 태블릿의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하죠. 일단 한 손으로 컨트롤하기 어렵고요. 무거워서 누워서 들고 영상을 본다는 것은 무리입니다. 꼭 누워서 영상을 보셔야 한다면 거치대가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혹시 누워있기를 좋아한다면 이 제품은 거르시는 게 답입니다. 둘째로 아쉬운 점은 게임입니다. 저용량의 캐주얼 게임은 전혀 구동하는데 문제가 없지만 고사양의 그래픽이 많은 게임들의 경우 살짝 버벅거림이 느껴집니다. 삼성의 지오에스 성능 조작 사건으로 게임용으로서 삼성 제품의 신뢰도는 많이 떨어졌고요. 뭐 일설에는 지오에스 사태 영향으로 s8 시리즈 가격이 더 떨어졌다는 말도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지오에스 사태라는 것은 삼성전자가 갤럭시 제품의 씨피유의 과부하나 발열 등을 걱정해서 게임을 할 때 성능을 떨어뜨리도록 세팅하고 이것을 소비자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은 사건입니다. 좌우간 지금은 지오에스를 해제하는 패치가 설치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 제품도 원신 같은 고사양 게임의 경우 버벅거림이 있다고 하고요. 쿠키런 킹덤마저도 살짝살짝 버벅임이 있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물론 빡겜용으로 이렇게 큰 s8 울트라를 구입하시는 분은 많지 않겠지만 반드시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셋째, 휴대성. 당연한 말이지만 크기가 꽤 크기 때문에 반드시 백팩 등 크기가 좀 있는 가방에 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게가 칠백이십육 그램으로 만만하지 않습니다. 케이스도 하면 더 무거워지겠죠? 물론 크기에 비해서는 매우 얇고 가벼운 무게입니다만 좌우간 그냥 절대적인 무게가 가벼운 무게가 아니란 평가가 많은 거죠. 넷째, 음질. 음질에 대해서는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와 기대 이하라는 평이 엇갈리는데 아이패드보다는 음질이 떨어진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다섯, 그림 어플. 화면도 워낙에 넓은 데다가 s펜까지 괜찮은 성능이라서 그림을 그리는 용도로도 많이 활용이 될 수 있는데요. 페인팅 용도의 어플에서 가장 유명한 어플인 프로크리에이트는 아쉽지만 애플에서만 사용됩니다. 물론 안드로이드용 어플도 좋은 어플이 많이 나왔지만 가장 대표적인 전문가용 페인팅 앱을 사용 못하는 것은 아쉬울 수 있겠죠? 여섯, 기타 단점. 화면에 빛 반사가 심하다는 평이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화면이 아몰레드로 밝은 편이라 불만평이 많지는 않습니다. 디자인에 대해서도 전체적으로 만족의 평가가 많지만 제품 색상이 그라파이트밖에 없는 점은 조금 아쉽고 베젤도 아주 얇지만 반면에 전면 카메라 노치가 있는 점도 아쉽습니다. 또 구성에 기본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꽤 당황스럽다는군요. 판매자에 따라서는 충전기를 끼워 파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단점도 정리해보았는데요. 정리를 하자면 고사양 게임까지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태블릿을 찾으신다면 당연히 아이패드 쪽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집에서 주로 누워서 영상을 보시고 휴대성이 중요하다면 역시 기본형인 십일 인치 에스팔을 고려해보실 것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면서 또 필기도 하면서 멀티태스킹으로 업무를 하신다면, 인강을 보면서 또 교재까지 띄워놓고 필기를 하고 싶다면, 화면을 책처럼 두 페이지씩 펼쳐놓고 줄쳐가며 일기 원하신다면 이 태블릿보다 아마 더 좋은 옵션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만 원이 훌쩍 넘는 가격이 부담일 수 있지만 티비도 되고 세컨 모니터도 되고 터치식의 노트북도 될 수 있는 무궁무진한 응용과 사용 방법이 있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서는 최애기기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혹시 구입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의 링크로 가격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탑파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